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젠틀타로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젠틀타로의 타로마스터 젠틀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주제는 8월 전체 운세인데요. 여러분들의 8월에 어떤 변화와 어떤 운들이 기다리고 있는지 타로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총 4개의 카드를 준비할 텐데요. 여러분의 타로 카드 선택은 카드 뽑을 때 특별히 기운이 느껴지거나 마음에 끌리시는 카드를 선택하시기를 추천드리고요. 고정 댓글에 타임스탬프를 통해서 행운의 보물 4가지 중에 선택하시거나 랜덤 번호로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카드 준비하겠습니다.
1번 카드 선택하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8월 전체 운세에 대한 타로 여러분이 선택한 컵의 보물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여러분들의 8월 전체 운, 여러분의 카드. 첫 번째 카드는 황제 카드, 두 번째 카드는 8번 펜타클 카드. 네, 여러분의 8월 전체적인 운세, 퀸 검 카드, 페이지 검 카드, 퀸 컵 카드, 킹 검 카드, 달 카드. 1번 여러분들의 8월 전체 운세에 대한 타로 카드. 두 번째 타로 카드는 킹 지팡이 카드, Princess of Pentacle 카드, 페이지 기운의 카드고요. 7번 지팡이 카드, 달 카드, 5번 펜타클 카드. 네, 1번 여러분들의 8월 전체적인 운세는 여러분께 달카드 두 장이 나왔듯이 여러분 주변에서 여러분을 좀 이렇게 여러분의 마음을 좀 흔들거나 여러분이 가는 방향에서 여러분들에게 어떤 감언이설도 있고 여러분들의 집중력을 흐트릴 수 있는, 여러분들의 마음을 흔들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런 것들을 좀 주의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8월은 여러분이 혼자서 결정하거나 처리해야 될 일들이 많습니다. 전체적으로 좀 외로울 수 있는 8월인데 여러분들의 어떤 선택, 고민, 그리고 여러분들이 일을 시작한다든지 어떤 변화를 갖는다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뚝심 있게 또는 여러분들이 무언가 확실하게 결정지어서 스타트를 해야 되는 그런 일들이 있거나 그런 시작이 있는 8월이 될 걸로 보여지는데요. 1번 여러분들은 그런 데서의 어떤 기운 자체, 흐름 자체는 나쁘진 않은데 잘 헤쳐나가고 내 의지대로 강하게 밀고 나가야 되는 그런 8월이 될 것 같은데, 주변에서 어떤 사람 또는 주변의 어떤 환경 그런 것들에서 이렇게 회방꾼, 회방꾼이라고 그래야 될까요? 아니면 여러분들을 좀 여러분들의 마음을 흔드는 그런 어떤 주변에 간섭이 있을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을 모두 이겨내고 여러분들의 의지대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생각이나 계획을 확실하게 갖고 있는 계획을 그대로 추진해 나가는 그런 8월이 돼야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분명히 집중해야 되는 일이나 상황이 생기거나 있는 8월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생각과 확신 그런 것들을 굽히지 말고 이렇게 좀 힘들 수는 있는데 그런 것들을 물리치고 여러분들이 극복해서 여러분들이 확신을 갖고 있는, 그래서 8월은 사실은 주변 사람들의 도움보다는 여러분들의 의지나 확신이 좀 중요하고 자신감이 좀 중요한 그런 어떤 8월이 될 걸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겉으로는 웃고 있는 모습이지만 속마음은 어떤 모르는 그런 것 사람들이 또는 그런 상황들이 여러분들에게 접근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순하게 겉만 보고 판단하지 말고 여러분들의 어떤 의지대로, 여튼 8월은 주변에 흔들리지 말고 여러분들이 정한 목표나 어떤 정한 계획에 따라서 뚝심 있게 밀고 가야 되는 그런 8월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갖고 있는 여러분들의 어떤 그런 계획, 확신, 그런 생각들을 밀고 나가야 되는 그런 8월이라고 하고요. 일단은 여러분들 자체가 기본적으로 고집도 있고 하려는 의지, 열정이 강한 8월이기 때문에 기운이나 열정, 에너지들은 높고 좋습니다. 단지 이제 여러분들이 하려는 어떤 8월에 시작하거나 추진하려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그동안 해왔던 것들이 아니라 처음 하고 또는 낯설고 그래서 걱정도 있고 좀 서툴 수 있는 그런 어떤 일들이다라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 처리해야 될 일, 그리고 여러분들이 극복해야 될 일들이 많은 어떤 8월이다라고 합니다.
힘든 상황은 어떻든 간에 여러분들이 8월에 생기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잘 극복해서 지나가야 된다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8월 자체는 외롭고 힘들고 다소 어떻게 보면 좀 극복해야 될 일들이 많은 그런 8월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8월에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주변에 어떤 도움도 있겠지만 그런 도움에 의존하기보다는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의지, 열정, 그리고 여러분들의 확신, 그런 것들이 가장 중요합니다. 8월은 여러분들 주변의 감언이설 이런 것들을 좀 주의하면서 여러분들이 목표나 계획을 뚝심 있게 밀고 가라. 어떤 방향 전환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기운보다는 여러분들은 변화나 방향 전환 이런 것들보다는 여러분들은 가지고 있던 계획이나 목표를 뚝심 있게 밀고 나가야 되는 그런 어떤 8월이 돼야 된다라고 카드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1번 여러분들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겠고요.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2번 카드 선택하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젠틀타로의 타로마스터 젠틀쌤입니다. 8월 전체적인 운세에 대한 타로 여러분이 선택한 검의 보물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번 여러분들의 검의 보물 카드의 8월 운세, 여러분의 카드는 Knight of Sword, 검카드, 기사 검카드고요. 두 번째 카드는 고위 여사제 카드, 여러분들의 타로 카드, Hangman 카드, 페이지 컵 카드, Knight of Sword 검카드, 7번 지팡이 카드, 킹 컵 카드, 두 번째 타로 카드는 Lovers 카드, 5번 컵 카드, 고위 여사제 카드, 악마 카드, 마지막 카드는 3번 지팡이 카드. 네, 2번 여러분들은 8월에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일, 하려는 의지, 그리고 행동력 이런 것들은 너무 강한데요. 여러분들이 어떠나 앞으로 뻗어나가려고 하는 또는 앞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움직이려고 하는 어떤 에너지나 생각 이런 것들이 강합니다. 하지만 그런 것들이 강한 반면에 이렇게 여러분들을 어떤 주변에서 이렇게 가만히 놔두질 않는 모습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섣불리 움직일 수 있는 상황도 안 되는 것이 또한 8월에 여러분들의 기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8월에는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떤 움직이려는 어떤 행동력보다는 여러분들이 좀 더 이렇게 심사숙고하고 여러분들이 상황 판단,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어떤 정리해야 될 것들이 좀 많이 남아있는 여러분들을 좀 잡고 있는, 여러분들이 매여 있는, 여러분들을 불편하게 하고 있는, 또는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부적절한 관계, 상황, 이런 것들을 끊어내야 되는 그런 어떤 8월입니다. 끊어내지 않고서는 여러분들이 아무리 뻗어나가려고 해도 여러분들이 어떤 나가려는 의지나 생각은 강한데 그런 것들이 어떤 섣부른 행동으로 이렇게 좀 이렇게 부정적인 요소로 올 수도 있기 때문에 8월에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여러분들의 어떤 좋은 타이밍이나 기회를 위해서 어떤 그 한편으로 좀 기다리려고 하는 어떤 그런 기다리고 좀 타이밍을 잡고 기회를 타이밍을 기다리는 그런 어떤 그 8월이 여러분들한테는 더 좋을 걸로 보여지는데, 중요한 것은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의지, 그다음 확실한 어떤 확고한 마음, 이런 것들은 아주 확실하게 갖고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이려는 어떤 의지나 그런 어떤 에너지도 강하다고 보여지는데, 그러기에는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어떤 그 주변의 상황, 관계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을 가만히 놔두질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움직이는 대로 놔두질 않기 때문에 아주 좋은 타이밍은 8월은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은 타이밍이나 기회를 좀 더 엿보아야 되기 때문에 혹시 8월에 어떻게든 움직여야 된다는 어떤 변화를 가져야 되는 그런 그 일이 있으신 분들은 최대한 평소보다는 좀 더 여러분들이 어떤 심사숙고하는, 그리고 이 카드 자체는 제 고유화사자 카드는 좀 지혜롭고 현명한 어떤 이런 그 현명하게 풀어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카드인데요. 특히 이렇게 감정적인 관계 이런 것들을 좀 정리해서 여러분들이 직관적으로 객관적으로 어떤 상황 판단이나 정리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카드인데, 그런 것들을 좀 신중하고 또 이렇게 치밀하게 해서 움직이는 것이 난데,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가능하다면 8월은 이렇게 여러분들을 잡고 있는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들을 이렇게 불편하게 하고 여러분들을 이렇게 올가매는 그런 일이나 상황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끊어내고 그 남아있는 어떤 관계나 이런 상황들을 정리해야 되는 그런 것들을 끊어낸 좀 깨끗하게 정리해야 되는 어떤 상황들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아직은 준비가 좀 덜 된 어떤 8월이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려는 마음, 하고자 하는 어떤 계획, 의지가 있더라도 8월은 좀 더 심사숙고하고 여러분들이 어떤 현명한 판단과 지혜를 갖고 여러분들이 당장의 실행이나 행동보다는 계획에 충실해서 좀 미래를 준비하는 카드거든요. 그래서 어떤 계획에 충실해서 준비를 하는 8월로 만드는 것이 여러분들에겐 좀 좋은 그런 모습으로 카드들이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런 것들을 지나서는 여러분들에게 기본적으로 어떤 그 여러분들의 의지나 이런 것들이 마음이 강하기 때문에 그런 어떤 흐름 자체를 그 8월이 아니라 9월 정도로 이렇게 그 밀고 가는 것이, 미루고 이렇게 좀 이렇게 정리하고 정리할 거 정리하고 그 앞으로 추진하는 것이 낫다라고 보여집니다.
2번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타이밍이나 좋은 기회를 위해서 당장 실행, 행동보다는 어떤 미래지향적인 8월을 만드는, 그래서 계획이나 어떤 관계 정리, 그 다음에 주변 상황 정리, 이런 것들을 확실하게 하고 넘어갈 수 있도록 하는 어떤 8월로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보여집니다. 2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겠고요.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3번 카드 선택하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젠틀타로의 타로마스터 젠틀쌤입니다. 8월 전체 운세에 대한 타로 카드 3번 여러분들의 지팡이 기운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8월 전체적인 운세 여러분이 선택한 카드 첫 번째는 8번 컵 카드, 두 번째 카드는 Knight of Wands 지팡이 카드, 기사 카드가 나왔고요. 타로 카드는 월드 카드, 8번 컵 카드, 기사 지팡이 카드, 고위여사제 카드, 힘 카드, 두 번째 타로 카드는 은둔자 카드, 4번 검 카드, 스타 카드, Queen of Sword 검 카드, 마지막 카드는 황제 카드. 네, 3번 여러분들은 8월에는 여러분들이 어떤 집착을 하거나 또는 어떤 한 가지에 대해서 너무 깊은 고민, 어떤 그 장고 끝에 악수가 나오는 그런 어떤 모습이기 때문에 너무 생각을 많이 하거나 너무 고민을 많이 하거나 또는 한 가지에 너무 집중해서 매여 있거나 이러지 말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확신, 계획, 어떤 그 플랜들을 이렇게 확실하게 실천하면 좋은 그런 모습입니다. 과감하게 여러분들의 어떤 생각이나 어떤 믿음, 계획을 이렇게 불같이 여러분들이 추진하고 여러분들이 달려나가는 그런 모습이 여러분들의 8월에는 훨씬 더 좋은 모습이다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어떤 미련을 갖거나 집착하거나 이런 모습보다는 과감하게 정리할 건 정리하고 떠나거나 이동하는 모습, 이런 모습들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한 곳에 매여 있기보다는 여러분들이 좀 자유롭게 여러분들의 어떤 변화를 가져가는 그런 어떤 모습이 좋은 8월입니다.
그동안 혹시 여러분들이 어떤 것들을 잘 마치고 또는 좋은 결과든 나쁜 결과든 정리가 됐다면 그 다음 여러분들의 8월에는 이렇게 새롭게 시작하는 모습도 아주 좋은 어떤 기운으로 에너지로 여러분들에게 들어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확실하게 어떤 변화나 이동을 여러분들이 가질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여러분들의 8월 카드에 이렇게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같은 카드가 이렇게 두 장씩 들어와 있고요. 여러분들은 확실하게 8월에는 여러분들이 계획한 일 이런 것들을 과감하게 추진하면 어떤 좋은 어떤 에너지나 기운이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동안 여러분들이 내면에 갖고 있던 기운이나 에너지를 충분히 절제하고 컨트롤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그런 어떤 모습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충분한 어떤 지혜와 판단 이런 것들을 했기 때문에 8월에는 과감하게 여러분들의 어떤 계획, 플랜이 있다면 추진력 있게 열정적으로 어떤 그 실행을 하면 좋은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특히나 여러분들이 그동안은 이렇게 작은 모습 또는 작은 것들, 뭐 이렇게 숲을 보지 않고 나무를 봤다면 여러분들의 8월에는 좀 큰 시야로 여러분들의 행동이나 생각, 판단을 좀 크게 크게 과감하게 하는 모습이 좀 좋을 걸로 보여지고요. 이렇게 작은 일에 집착하거나 또는 생각을 많이 하거나 잔생각들을 많이 하거나 그런 모습들은 좀 피하는 게 나을 걸로 보여집니다. 너무 몰입하다 보면 거기서 헤어나지 못하는 모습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벗어나서 여유를 갖고 이렇게 숲을 볼 수 있는 그런 모습을 가지라고 그 8월 카드에는 여러분들에게 얘기하고 있고요. 그렇게 기운이나 에너지가 희망적이고 긍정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한 대로, 여러분들이 과감하게 결정한 대로 이렇게 추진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은 여러분이 지금보다 훨씬 더 크고 높은 위치 또는 큰 일, 큰 어떤 상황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컨트롤하고 여러분들이 리드해 나갈 수 있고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여러분 카드에 들어와 있습니다. 3번 여러분들은 8월에는 여러분들이 계획한 일들을 과감하게 그런 자신감을 가지고 열정적으로 추진하는 것들이 좋을 걸로 보여지고요. 여러분들에게는 확실하게 어떤 변화나 이동을 나타내는 어떤 카드들이 8월에는 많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혹시 여러분들이 어떤 그 이동적인 부분, 뭐 이직이라든지 이사 또는 여러분들이 어떤 변화를 가져가고 싶은 분들은 8월에는 여러분들에게 아주 긍정적인 어떤 카드의 기운이나 에너지가 여러분들에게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여러분들이 확신을 가지고 과감하게 추진하면 결과적으로도 이렇게 좋은 카드가 나와 있기 때문에 결과도 충분히 어떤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갈 걸로 보여집니다. 3번 여러분들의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겠고요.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4번 카드 선택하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젠틀타로의 타로마스터 젠틀쌤입니다. 8월 전체 운세에 대한 타로 카드 4번 여러분이 선택한 펜타클의 보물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4번 여러분들의 8월 전체 운세, 여러분의 카드 5번 펜타클 카드, 퀸 펜타클 카드, 네, 타로 카드, 에이스 펜타클, 3번 검 카드, 타워 카드, 7번 펜타클 카드, 10번 펜타클 카드, 두 번째 타로 카드는 힘 카드, 3번 컵 카드, 퀸 컵 카드, 2번 지팡이 카드, 마지막 카드는 저스티스 카드. 네, 일단 4번 여러분들 8월은 좀 힘든 과정에 있기 때문에 좀 각오는 좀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중요한 거는 다 잘 해결은 될 것 같습니다. 일단 8월 자체는 여러분이 좀 힘든 시기들, 힘든 포인트들이 좀 있을 건데, 여러분들이 그거는 여러분들이 잘 되기 위한 과정이다 라고 보면 여러분들이 힘든 과정을 좀 잘 견뎌내고 극복해 날 걸로 보여집니다. 자체 여러분 카드에 보면 이렇게 힘든 과정에 있다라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기회를 찾아서 주변에 여러분들의 기회는 이미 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8월은 그 기회나 여러분들이 잘 되는 어떤 좋은 결과, 성취, 좋은 어떤 그 모습들, 이런 것들을 갖기 위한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변에 이미 와 있는데 여러분들이 못 찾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렇게 여러분들에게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성공, 성취, 그 다음에 뭐 어떤 결과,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이뤄낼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보면 이렇게 저스티스 카드가 여러분에게 들어와 있는데, 8월은 힘들지만 여러분들이 힘들고 어려운 것들이 어떤 어려운 상황, 어려운 여건, 그런 관계, 불편한 또는 안 좋은 관계들이 다 정리가 되고 이렇게 해결이 된다라고 보여지고, 그리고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어떤 그 손해나는 것들, 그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어떤 그 피해가 됐다거나 손해가 됐다거나 또 마이너스가 됐다는 그런 어떤 금전적인 여러 가지 상황적인 이런 것들이 모두 다 이렇게 회복이 되고 정상 궤도에 올라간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중요한 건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이미 여러분들에게 들어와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단지 8월은 그 기회를 가져가기 위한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다소 좀 힘들고 어떤 그 극복해야 될 시간들도 좀 필요하다라고 보여지고, 이렇게 어떤 한 과정은 분명히 겪게 되는 모습입니다.
여러분들의 기존에 좀 안 좋았던 모습 이런 것들이 회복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극복해내는 상황의 전환, 어떤 급격한 변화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에게는 8월에는 좀 있을 걸로 보여지는데, 중요한 것은 앞으로 여태껏 잘 됐던 아니면 여태 좀 여러분들에게 어떤 여러분들이 기대했던 모습은 아니었던 어떤 기대했던 결과나 기대했던 목표가 좀 아직은 좀 미흡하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기대하는 어떤 욕심, 여러분이 갖고 있는 욕심, 목표 이런 것들이 앞으로는 좀 여러분들이 이제 다음 단계로 업되거나 더 좋아지는 모습을 가져가게 될 거다라고 합니다. 앞으로는 훨씬 더 좋아지는 모습이고, 그동안 아, 내가 이렇게 힘들게 했는데 결과가 이 정도뿐이 안 되네라고 했다면 앞으로는 그런 어떤 결과적인 어떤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성취가 오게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떤 과정이 필요한 것이 여러분들의 8월이 될 걸로 보여집니다. 잘 이겨낼 걸로 보여지는데요. 힘든 과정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힘들지만 잘 극복하고 이겨내야 된다라고 보여지고요. 중요한 것은 관계적으로 상황적으로 주변의 여건이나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극복해야 될 것도 필요하지만 그런 것들이 잘 극복이 돼서 변화가 찾아오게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퀸 컵 카드, 퀸 펜타클 카드 이렇게 같이 들어와 있는데, 여러분들의 외면적인, 물질적인, 금전적인 이런 모습도 좋아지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어떤 관계적인 모습, 내면적인 모습, 여러분들이 어떤 걱정했던 것들, 마음 쓰였던 것들, 마음 쓰였던 관계들도 잘 이렇게 회복이 되거나 정리돼서 결과적으로는 모두 정상 궤도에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이번 지팡이 카드가 들어와 있는데요. 8월은 현재보다는 여러분들이 어떤 과정에 있기 때문에 미래를 위한 어떤 과정이다라고 보여질 수 있고요. 그런 어떤 미래로 가기 위한 그런 과정을 여러분들이 겪어내야 되고 극복해내야 되는 모습입니다. 기본적으로 여러분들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펜타클 카드들이 많이 들어와 있다는 건 여러분들이 현실적인 기운이 8월에는 좀 힘들지만 그런 것들이 과정을 통해서 극복돼서 여러분들에게 어떤 현실적인 모습, 직업이나 금전, 물질 이런 것들, 환경적인 여러분들의 상황들이 아주 좋아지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4번 여러분들은 8월은 좀 힘든 시기긴 한데 여러분들이 결과적인 측면은 카드에서도 보시다시피 아주 좋은 결과를 가져가기 위한 과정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힘들지만 잘 극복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좋은 결과를 가기 위한 과정을 잘 극복하고 이겨내는 그런 어떤 8월이 되기를 기원드립니다. 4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겠고요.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